야장, 야외에서 테이블을 놓고 장사하는 방식, 노상 또는 노포와 유사한 의미. 요즘 야장에 대해 말이 많잖아요. 불편하기도 하고 저렇게 비위생적인 곳에서 어떻게 먹어와, 야장만한 감성 또한 없지. 저는 사실 불편함을 감수하면서까지 음식을 먹진 않는데요. 이건 정말 주관적인 선택이죠. 음식을 평가하는 데 있어 미각이 중요한 사람도 있고 미각보다 시각이 중요한 사람도 있고 청각 또한 중요한 사람도 있습니다. 이처럼 뭐가 옳다고 이야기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요즘 레트로다 감성이다 하면서 공사판 같은 곳에서 커피를 마시거나 정말 불편한 곳에서 음식을 먹는 것은 정말 저게 요즘 사람들이 말하는 그 감성일까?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저 또한 그러한 의문으로 시작해서 야장의 성지라고 할 수 있는 힙지로, 을지로 야장을 찾아봤습니다. 을지로에는 많은 야장이 판치죠. 버뮤다 삼각지대라고 불리는 만선호프의 삼각대열이야말로 을지로가 어떤 곳인지 잘 보여주는 한 예인 것 같습니다. 이게 팔십 년대인지 이천이십삼 년이 맞는지 착각하는 가게까지 어디까지 레트로이고 감성인지 경계가 애매모호해진 모습을 보며 내가 늙은 건가? 꼰대인 건가? 하며 내 자신을 바라보게 만드는 요즘 을지로, 그리고 그 야장의 끝은 어디일까 해서 찾아왔습니다. 오늘 리뷰드릴 곳은 을지로 향촌식당입니다. 영업시간은 매일 오전 아홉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운영하며 점심 장사로 백반과 다른 음식들도 파는 곳입니다. 위치는 을지 사가역 일 번 출구에서 이백육십칠 미터 대략 오 분 거리 내에 위치해 있고 바로 근처에 세운상가와 세운청계상가가 있습니다. 세운청계상가를 거닐다 청계천이 보이면 내려오면 되는데 내려오면 여러 공업사들 사이에 굉장히 줄이 길게 서 있는 곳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네, 멀리서부터 뭔가 느낌이 오죠? 바로 오늘 찾아간 야장의 끝판왕 향촌식당입니다. 여기에는 이런 야장 가게가 세 개가 있는데 다들 운영 방식은 비슷하니 알아서 줄 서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해도 해도 너무 특이하지 않습니까? 지나가는 사람들이 신기하게 쳐다보고 저도 기다리면서도 신기합니다. 뭐 이런 곳에서 이런 느낌으로 고기를 구워 먹지? 사실 정밀공업사가 많아서 위생적으로도 굉장히 안 좋을 것 같고 뭔가 먼지와 음식을 같이 먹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도 줄을 길게 서 있고 정신없이 가게는 돌아가고 있습니다. 줄을 서면서도 이 줄이 이렇게 서는 게 맞나? 생각이 들 때면 위에서 동네 보안관이 줄을 잘 서고 있는지 체크하기도 하네요. 이렇게 대략 사십 분 정도 줄을 서다 보니 저희 차례가 왔습니다. 안내해주신 자리에 앉고 주문을 해봅니다. 메뉴판은 생각보다 너무 간단하였고 저희는 삼겹살 두 개, 짜파구리 한 개, 된장찌개 한 개 주문했습니다. 가격은 착하진 않지만 사악하진 않네요. 삼겹살은 국내산이고 그람수도 나쁘지 않고, 아 그런데 설마 이게 빌지인가요? 그냥 여기 모든 게 날 것이네요. 음식을 기다리면서 참 재미있는 상황들을 많이 봤습니다. 일단 여기에 오신 대부분의 손님들은 가게를 처음 온 분들입니다. 그래서 시스템이란 게 없습니다. 저희한테는 수저를 안 주셔서 물어보니 셀프라 하고 어디에는 수저가 나오고 어디에는 물이 나오고 또 다른 곳에는 물을 셀프라 하고 음식을 시킬 때도 직접 빌지를 들고 가서 추가로 구매하는 시스템.
된장찌개가 나왔는데 어디에서 주문한지 몰라서 계속 주인을 찾고 있는 모습. 그냥 모든 게 재미있는 상황이네요. 그리고 기다리던 삼겹살 이 인분이 나옵니다. 이 인분치고 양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이 구성으로 나온 버섯과 떡, 불판이 달아올라서 삼겹살과 신김치, 콩나물 그리고 떡과 버섯들을 올려봅니다. 사실 야외에서 이렇게 먹으면 뭘 먹어도 맛있잖아요. 특히 콩나물과 신김치 그리고 삼겹살의 조합이라 기대를 안 할 수가 없는 조합입니다. 익어가는 모습만 봐도 술을 못하는데 술 한잔이 생각나더라고요. 이 알 수 없는 감성과 분위기에 취해 술이 술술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삼겹살이 익어서 먹어보는데 맛은? 맛있습니다. 그냥 누구나 아는 맛인데 분위기가 다 해줍니다. 밖에서 고기 구워 먹는 로망 있지 않나요? 그냥 그 로망을 완벽하게 충족해주니까 뭔가 더 맛있는 맛입니다. 우리가 아는 김치 맛이고 우리가 아는 콩나물 맛이고 우리가 아는 삼겹살 맛이고 우리가 아는 물맛. 분위기에 취해 모든 맛이 일 점 오 배 상승하는 효과가 확실히 있네요. 분위기에 취해 열심히 삼겹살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문한 짜파구리랑 된장찌개는 안 나오네요. 아까 너무 안 나와서 언제 나오냐고 물어봤는데 다 나왔다 했는데 십 분을 넘게 기다렸는데 아직 소식이 없네요. 말을 걸려고 해도 직원들도 너무 없고 바빠서 말 걸기가 미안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이야기를 하러 들어갔다가 뭔가 이해가 됐습니다. 서빙하는 분들도 너무 없고 서빙 동선 또한 너무 길기 때문에 주문 누락도 자주 나오고 또 한꺼번에 음식이 나오다 보니 늦어지는, 그래서 삼겹살을 시키면서 함께 주문했던 음식들이 거의 오십 분 후 삼겹살을 다 먹을 때쯤 된장찌개와 짜파구리가 나왔습니다. 된장찌개의 맛은 뭐 말해 뭐해. 그냥 좀 짜긴 했지만 전형적인 고깃집 된장찌개 맛이었습니다. 가격은 솔직히 고깃집 된장찌개 치곤 많이 비싼 편인데 자리값이라 해야죠 라고 하려다가 여긴 자리값도 없으니 오히려 싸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뭔가 간을 잘못한 것 같아요. 된장찌개는 먹을만한데 굉장히 짭니다. 그리고 사실 짜파구리 제일 맛있게 먹는 법은 직접 만들어 먹는 것보다 가게에서 주문해서 먹는 겁니다. 피씨방에서 시켜 먹든 분식점에서 시켜 먹든 짜파구리는 항상 맛있더라고요. 물론 여기 야외에서 먹으니 불고 말고 관계없이 일 점 오 배 더 맛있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맛은 누구나 아는 맛이고 짜파구리엔 계란 후라이 한 개와 오이채가 올라가서 맛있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사실 저는 한 번 경험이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한 번도 안 가본 사람은 있지만 한 번 간 사람은 없다. 그 말을 완전히 바꿔버렸습니다. 한 번도 안 가본 사람은 있지만 두 번 간 사람은 없다. 일단 웨이팅 할 만하게 특별하게 맛있냐? 아닙니다. 그냥 평범합니다. 그렇다고 가성비가 좋냐? 할 때 아닙니다. 평범하거나 오히려 평균보다 좀 더 비싸다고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음식을 제대로 먹을 수 있냐 했을 때도 그것도 아닙니다. 굉장히 불편하고 추가 주문 또한 다시 이야기하고 이행되기까지 상당히 번거로웠습니다. 특히나 끝자리에 앉은 분들은 웨이팅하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식사 모습을 관찰하고 있다고 느껴질 것 같았으며 주문 또한 하기가 굉장히 번거롭고 어려워 보였습니다. 그냥 편하게 모든 게 셀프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주변 사람들한테 추천할래? 라고 묻는다면 저는 추천을 할 것 같습니다. 대신 딱 한 번쯤 가봐, 되게 재밌어 정도로 말이죠. 맛, 가격, 음식 퀄리티 모두 제쳐두고 모든 게 감성과 분위기의 몰빵이기에. 하지만 불편을 겪어가면서, 그리고 주변에 정밀공업사가 많아서 대기가 마냥 깨끗하지 않은 곳에서 음식을 먹는다? 저는 두 번 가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냥 신기하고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감성 또한 이해가 가면서도 안 가고요. 나오면서 보니 계속 웨이팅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청계천 쪽을 걸어가다가 향촌 말고 다른 가게가 있었는데 거긴 웨이팅이 없길래 보니 마감되었다고 합니다. 그때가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쯤이었으니 조금 일찍 마감을 하네요. 이쪽은 저녁 여덟 시만 되어도 굉장히 어두워져서 금방 마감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가 진실인지 모르겠지만 철거 예정이란 말이 적혀있고 그 옆에서 야장을 하고 있으니 뭔가 묘한 느낌이네요. 식사를 하고 바로 근처에 청계천을 보니 확실히 운치 있네요. 이런 낭만 즐기시러 한 번쯤 와봐도 재미있는 곳 같습니다. 이상으로 을지로 야장의 주관적인 리뷰를 마쳐보고 다음에도 더 좋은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